드리블 훈련만 더 해? 배운 거 써먹으라고. 자신 있어 없어?
자, 자, 올라가지 말고 태원이, 그렇지.
살짝이 아니야. 뛰어, 그래, 뛰어. 몰려다니지 마, 몰려다니지 마. 자기 자리 잘 봐. 수비 상황이잖아. 야, 정계백 가운데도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그렇지. 개배, 그래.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 알겠지? 박범준 수비 어딨어? 대건이, 대건이, 박범준 어딨어? 너 연습반이 아니야? 앞에, 앞에, 앞에도 앞에, 가슴 앞에다가.
빨리 내려와.
야, 말을 하라고 좀!
볼 봐, 민재 볼 봐. 아, 도령 너 뒤로 내려오라니까, 그냥.
잡았으면 앞에 보고 드리블 해!
도령아, 너 내려오라고. 내려와서 봐, 내려와서 봐.
대백 좋아, 잘하고 있어. 그렇지. 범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축구도 원래 거친 스포츠야. 참아야 돼, 범준아.
준이야 마지막 아프지.
양민준 오른쪽 수비. 야, 너 거치면 안 뛰어, 양민준 알겠어?
너 괜찮아, 괜찮아.
야, 왜 말을 안 하는 거야?
자, 원톱, 원톱, 원톱. 원톱 봐야지, 이때. 자, 뒤에 막아. 뒤에 있으라고, 민재야.
야, 움직이라고, 움직이라고.
자, 안 맞아.
대건아, 너는 부딪혀도 돼. 같은 나이니까.
야, 그거 하지 말라니까.
야, 문재호 너가 차. 어?
아, 도령아, 못 뺏어, 조은아.
문재호.
니가 그냥 따라가.
나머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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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바지 체크를 뺏어야지. 바지 체크를 해야 돼.
야, 재호! 안경 갖다 줘?
필 얼라이언 좀 반응했는데.
야, 수비잖아. 잘 빨리.
야, 눈가 던지는 게 아니라 얘가 던져야지.
내려와, 내려와. 옆에 보고. 먼 길을 봐. 말 말고. 그래, 말을 해야 어딘지 알 거 아니야.
아이, 참, 민재 좋다.
한 명 다 몰려야지. 한 명씩만, 한 명씩만. 빨리 아빠, 그렇지?
아, 헤이.
야, 앞에서부터 아빠가니까 되잖아.
야, 민수야. 아까 앞에 줄 수 있을 때 줬으면 되는데, 너는 왜 안 주고 돌아다녀?
잘했어. 빨리 수비 내려와.
안 괜찮아. 달려.
아, 아빠가 뛰어.
좀 멍하니 있지 말고, 정원.
안 붙어. 야, 가만히 보고 있을 거야.
좋아, 좋아.
드리블하게.
집중해, 얘들아.
하지 마. 안 붙어. 붙어. 가, 드리블해. 가.
아, 앞에 서줘, 앞에 서줘.
좋아, 좋아.
가.
아, 헤이.
내려와.
자꾸 돌아야지. 있는 게 아니야.
도영아, 이렇게 원톱 들어갈 때 너가 움직임이 있어야지.
끝까지. 정재배 끝까지. 가, 앞으로 가.
이게 뭐가 있냐. 이렇게 치고 나가, 괜찮아.
야, 뺏겼으면 끝까지 붙어, 끝까지. 재배, 어딨어?
어.
잘 봐, 잘 봐.
좋았다.
어, 재민, 그렇게 자신 있게 드리블해, 알겠지?
정원이 나이스 수비.
코너킥이잖아, 올라가, 올라가, 코너킥이잖아, 올라가. 너 태배 보고. 한 번 더, 한 번 더!
가.
또 가만히 보고 있어, 또. 아, 빨리 붙어. 태배, 그렇지. 그렇지. 가, 한 명 가, 한 명 가!
나이스 마무리.
야, 민준아. 민준아. 오른쪽이잖아. 그럼 너가 마크하는 거 알겠지?
좋았어.
이쪽으로 오면. 재민이 잘했어.
뭐야, 피하면 어떻게 유진아.
야, 공을 피해? 아, 가만히 또 보고 있다 또.
좋다.
유진 뛰어.
야, 말을 하라고, 말을 달라고, 어디 있다고. 태빈 가운데 나와.
동원이 좋았다.
유진 뛰어.
아, 말을 또 하네. 아,
좋다. 마무리. 한 번 더. 한 번 더. 마무리.
아, 붙어봤자!
그렇지. 빨리 올라가. 야, 양민준 안 뛰어.
좋았어, 좋았어.
이거 하지마, 하지마, 이거 카메라.
코너야, 수비.
앉아, 앉아. 케빈, 나와. 가운데, 가운데. 대건, 빨리 일어나.
어, 빨리.
왼쪽. 나와, 서. 왼쪽이야, 왼쪽, 알겠어? 드리블해, 현우, 알겠어? 정신 차리고 해. 좁혀, 좁혀, 좁혀.
재민이 나이스.
야, 서로 말을 좀 해, 말을, 얘들아, 제발. 내려와, 수비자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범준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미드필더.
좋다, 민지 좋다. 끝까지 붙어. 그렇지.
야, 안 불었어. 난 끝까지 해. 아이.
마무리.
대백이 항상 준비하고 있어, 알겠지?
어이구. 어, 야, 우빈아 밀지 마.
나이스 캐. 좋았어.
아, 왜, good.
잘한다, 그런 거.
야, 현우야, 이거 겹치잖아. 왜 거기 겹치는 거야?
더 내려와, 태건!
달라고 해, 달라고 해. 말을 해 좀.
민채야 바짝. 민재 바짝. 좋아, 민재 나이스 수비.
이거 봐, 말을.
나이스 패. 가자, 태건이 가자.
하고.
아이. 아이, 저걸 날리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도윤아, 나이스.
민재 빨리 내려와, 내려와. 태기야, 도현이 더 내려.
현우 잘 봐. 민진이 어딘 잘 봐.
나이스 태건.
민주 잘했어. 민주 끝까지 더 붙어.
안 붙어. 박범주 안 붙어. 따라가면 붙으라고. 왼쪽 누구야? 최현우.
너 이렇게 앞에 막아야지 빨간애.
아, 내가 왜 자신 있게 못하는 거야? 잘하면서. 야, 홍우빈 주장이면 말을 좀 해.
더 내려와. 재민 더, 태건이, 도건이 더 안으로 좁혀. 민재 안으로 좁혀. 가, 네, 들어가.
잘 잡고 빨리 붙어. 대대 붙어.
마무리. 왼발.
아, 좋아, 왼발.
야, 시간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돈 빨리 뛰어.
좁히라고, 태건.
Nice.
뛰어. 가, 가, 붙어, 붙어.
Nice, nice, nice.
빨리 붙어줘.
아, 잘 됐다.
그렇지, 빨리 가.
마무리 좋았는데.
야, 양민재, 양민재.
좋아, 나이스, 나이스.
가, 대건이. 아, 태빈 오른쪽.
잘하고 있어.
빨리 뛰어.
더 들어가!
야, 안 뛰면 바로 나오는 거야. 열심히 뛰어. 빨리 붙어줘, 빨리, 빨리.
마무리! 마무리! 아!